여러분, 혹시 집 있다고 기초연금 포기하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완전히 속으신 겁니다. 저는 이십 년간 기초연금 제도를 상담해온 이진우 박사인데요. 정말 억울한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현금 오억 원 있는 분이 매달 삼십사만 원씩 당당히 받고 계시는데 반대로 집 한 채뿐인 분이 탈락 통지서를 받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많은 분들이 돈 있으면 안 된다, 집 있으면 무조건 탈락이다, 이런 잘못된 상식 때문에 아예 신청조차 안 하고 계세요. 잠깐만요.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작년에 제가 만난 분 중에 통장에 팔억 원이 있으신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매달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을 받고 계신다는 거 아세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반대로 서울 강남에 삼십 평 아파트 한 채만 있으신 할아버지는 왜 한 푼도 못 받으실까요? 이 비밀을 모르시면 여러분은 평생 억울하게 살게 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의 어르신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고 계세요. 매달 삼십사만 원이면 일 년에 사백만 원이에요. 십 년이면 사천만 원입니다. 이 돈을 그냥 포기하고 계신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정부에서도 이런 상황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준을 대폭 완화했거든요. 작년보다 칠 퍼센트나 기준을 올려줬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니까 안타까운 거죠. 제가 지난 이십 년 동안 상담해드린 분들만 해도 수천 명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있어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팔 세 할머니셨는데 처음에 전화 주실 때 박사님, 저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자세히 계산해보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전액 수령 가능하셨어요. 그 할머니가 받으시고 나서 울면서 전화 주시더라고요. 박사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라고 하시면서요. 여러분, 이런 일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어디선가 받을 수 있는 분이 나는 안 될 거야 하면서 포기하고 계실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기준을 정확히 알고 계산해보면 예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수급 가능한데 이 소득인정액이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과 전혀 다르게 계산돼요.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소득인정액이라는 건 단순히 여러분이 받는 월급이나 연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복잡한 공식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이 사람은 당연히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분이 받게 되고 이 사람은 당연히 될 것 같은데 하는 분이 탈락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뭔지 아세요? 강남에 이십억짜리 아파트 한 채 갖고 계신 분보다 지방에 오억 원 현금 갖고 계신 분이 기초연금을 받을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저희 상담센터로 오시는 분들 중에 나는 절대 안 될 거야 하시던 분들이 실제로는 전액 수령 대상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반대로 당연히 될 거야 하시던 분이 의외의 이유로 탈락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얼마 전에는 이런 분도 계셨어요. 제주도에 펜션을 운영하시는 칠십이 세 할아버지였는데 펜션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되겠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계산해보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펜션 대출이 많이 남아있어서 실제로는 수급 가능하셨어요. 이런 경우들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겉으로 보는 것과 실제 계산 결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측하지 마시고 반드시 정확하게 계산해 봐야 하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 한 해 동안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신청하지 않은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수십만 명으로 추정돼요. 이 분들이 일 년 동안 놓친 돈만 해도 수천억 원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잘못된 정보 때문이에요. 집 있으면 안 된다, 돈 좀 있으면 안 된다, 국민연금 받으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을 어디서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들이 전부 틀렸다는 거 아세요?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기준을 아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로 매달 삼십사만 원, 일 년이면 사백만 원을 그냥 날려버리시면 안 되잖아요. 이 돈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매달 용돈도 되고 병원비도 되고 손자 손녀 용돈도 줄 수 있는 소중한 돈이에요. 더 심각한 건 시간이 지날수록 받을 수 있는 총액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으니까 만약 칠십 세에 신청하면 그동안 오 년치를 못 받는 거거든요. 오 년이면 이천만 원 넘어요. 이런 큰 돈을 그냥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받을 수 있는데 모르고 계시는 분들 말이에요. 아니면 예전에 한번 신청했는데 안 됐다고 해서 포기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예전에 탈락했다고 해서 영원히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상황이 바뀌면 언제든 다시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준도 해마다 바뀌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작년보다 기준이 완화됐으니까 예전에 안 되셨던 분들도 이번에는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기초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실제 사례들을 총동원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는지, 그리고 지금이라도 당장 확인해 봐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여러분도 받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 거라는 점이에요. 혹시 지금 설마 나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정답이에요. 바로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혹시 주변에 어르신들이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잘못된 정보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작은 전도사가 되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기초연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나요? 혹시 포기하고 계셨던 분이 계신가요? 얼마 전에 부산에 사시는 이순자 육십팔 세님께서 상담 전화를 주셨어요. 박사님, 저는 현금이 좀 있어서 기초연금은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하시더라고요. 자세히 들어보니 예적금에 사천만 원 정도 있으시고 시골에 작은 집 한 채 갖고 계셨어요. 계산해보니까 놀랍게도 전액 수령 가능하셨습니다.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까지 공제되니까 실제로는 이천만 원만 계산되고 시골집은 기본 재산에 공제받으면 거의 영향이 없었거든요. 이순자님이 아이고 그럼 진작 신청할 걸 그랬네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반대 경우도 있어요. 서울 강남에 사시는 김정수 육십구 세님은 집 한 채밖에 없는데 탈락 판정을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아파트 공시가격이 너무 높아서 서울 기본 재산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훨씬 넘어버렸거든요. 이분은 현금도 별로 없고 다른 소득도 없는데 집값 때문에 못 받게 된 거죠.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 정말 억울하죠? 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 지역이 다르고 집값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결과가 이렇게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시고 아예 신청하는 것을 포기해버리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기초연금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계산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도 확인해봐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확인만으로도 매달 받을 수 있는 삼십사만 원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의 핵심 기준과 정확한 계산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소득인정액 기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올해 기준을 칠 퍼센트 상향 조정했거든요. 그런데 이 소득인정액이라는 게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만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계산하는 거예요. 대전에 사시는 이영호 칠십일 세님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 월 십오만 원, 부업으로 버는 돈 월 오십만 원, 그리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까지 다 합쳐서 월 이백이십만 원이 나왔어요. 기준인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낮으니까 전액 수령 가능하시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 임대소득 같은 것들도 빠짐없이 다 반영된다는 겁니다. 혹시 이 정도는 신고 안 해도 되겠지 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들통나면 받은 돈을 다시 돌려줘야 하거든요. 두 번째로 현금 보유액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현금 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까지는 완전히 공제돼요. 그 이상만 계산 대상이 되는 거죠. 한국연금연구원에서 분석한 결과를 보면 금융재산만으로는 육억 원까지 있어도 일부 수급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실제로 일산의 박정숙 칠십이 세님은 예적금에 현금 육억 원이 있으셨는데도 전액을 받고 계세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계산해보면 이래요. 육억 원에서 기본 공제 이천만 원을 빼면 오억 팔천만 원이 남죠. 이걸 연 사 퍼센트로 환산하면 월 백구십삼만 원 정도가 나와요. 다른 소득이 별로 없으시면 기준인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낮으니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통장, 적금, 보험, 주식, 채권 이런 걸 다 합산해서 이천만 원을 뺀 다음에 계산하시면 됩니다. 혹시 현금 많다고 미리 포기하신 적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계산해보세요. 세 번째는 주택 재산 기준이에요. 이 부분이 정말 지역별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서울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 경기도나 광역시 같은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기본적으로 공제해줘요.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사시는 분이 집값이 이억 원이라면 기본 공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빼고 육천오백만 원만 계산되는 거예요. 그런데 같은 이억 원짜리 집이라도 농어촌에 있으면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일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이 계산되니까 부담이 훨씬 커지죠. 서울 강남의 김도영 육십구 세님은 십삼억 원 아파트 한 채 때문에 탈락하셨어요. 기본 공제 받아도 십일억 원 넘게 남으니까 소득 환산액이 너무 커진 거죠.
공시가격 기준으로 계산하니까 여러분도 내 집이 어느 지역 기준에 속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는 근로소득 계산법인데요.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에요. 아직 일하고 계신 분들은 월급에서 백십만 원을 먼저 빼고 남은 금액의 칠십 퍼센트만 소득으로 인정해줘요. 보건사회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근로소득자들은 실제 받는 돈보다 훨씬 낮게 계산되거든요. 울산의 박상호 육십육 세님은 월급을 삼백만 원 받으시는데도 전액 수령 가능하세요. 어떻게 계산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삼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을 빼면 백구십만 원이 남죠. 여기에 칠십 퍼센트를 곱하면 백삼십삼만 원이 나와요. 이게 근로소득으로 인정되는 금액이에요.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많지 않으시면 충분히 기준 이하가 될 수 있거든요. 세전금액 기준으로 확인하셔야 하니까 혹시 아직 일하고 계신 분들은 꼭 계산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국민연금과의 관계예요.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국민연금 삼십칠만 육천 원 이상 받으시면 기초연금에서 일부 감액이 시작되지만 그보다 적게 받으시면 전액 받을 수 있어요. 인천의 이순기 칠십 세님은 국민연금을 월 사십만 원 받으시는데 기초연금은 일부 삭감되어서 받고 계세요. 그래도 둘 다 병행해서 받으시니까 총액으로는 더 많이 받으시는 거죠. 국민연금 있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전액 못 받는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재산의 소득환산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모든 재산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걸 다 빼고 남은 금액의 연 사 퍼센트를 곱해요. 그리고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소득으로 환산되는 거예요. 대구의 최종인 칠십 세님은 상가 건물을 갖고 계셔서 임대소득도 있으시고 건물 가격도 높아서 계산이 복잡했어요. 그런데 은행 대출이 좀 있으셔서 그 부분을 빼고 계산하니까 의외로 일부 수령이 가능하셨거든요. 현금, 주택, 부동산 이런 걸 다 계산하시되 대출 같은 부채는 반드시 공제 가능하니까 빼고 계산하세요. 혹시 대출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반영해서 다시 계산해 보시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잘못된 상식들을 하나씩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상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소득 없으면 무조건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소득이 없어도 재산이 많으면 얼마든지 탈락할 수 있거든요. 특히 집값이 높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다른 소득이 전혀 없어도 주택 재산 때문에 자동으로 제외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소득인정액을 정확히 계산해 봐야 해요. 혹시 소득 없는데도 안 되셨던 분 계신가요? 그럼 이런 이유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는 현금 있으면 무조건 탈락이다 이런 생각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재산 이천만 원까지는 완전히 공제돼요. 그 이상이어도 다른 조건에 따라 얼마든지 받을 수 있고요. 소액 현금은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 통장에 돈 좀 있어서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으로 현금 때문에 신청을 포기하셨다면 정말 억울한 일이에요. 현금 보유액만 정확히 계산해서 다시 확인해보세요. 세 번째 잘못된 상식은 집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 이거예요. 이것도 완전히 틀린 얘기거든요. 지역별 기본 재산액을 공제받고 나서도 기준 이하라면 전액 수령 가능해요.
공시가격 기준으로 계산하니까 시가와는 다르다는 점도 알아두시고요. 내 집 공시가격이 거주 지역의 기본 공제액보다 얼마나 높은지를 봐야 하는 거예요. 집 때문에 안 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번째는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 이런 생각이에요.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죠. 국민연금 일정 금액 이상 받으시면 기초연금에서 일부 감액되는 건 맞지만 그 이하라면 전액 수령 가능하고 감액되더라도 둘 다 병행해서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국민연금 받으면서 기초연금도 함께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내 국민연금 수령액과 비교해서 기초연금 예상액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잘못된 상식은 계산이 너무 복잡하다 이거예요. 확실히 계산 요소가 많기는 하지만 복지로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동 계산 서비스를 제공해줘요. 여러분이 직접 복잡한 공식을 외우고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수입이나 재산을 빠짐없이 정확하게 입력해야 정확한 결과가 나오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돼요. 혹시 직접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한번 탈락하면 끝이다 이런 생각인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변하면 언제든 재신청할 수 있거든요. 집을 팔았다거나 적금이 만료됐다거나 소득이 줄었다거나 하는 변화가 있으면 다시 신청해 보시면 돼요. 일곱 번째는 부부 중 한 명만 신청하면 된다 이런 생각인데 부부 가구는 두 분 다 신청하셔야 해요. 다만 소득인정액은 합산해서 계산하고 수령액도 각각 받으시는 게 아니라 감액된 금액을 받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젊은 사람들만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다 이런 생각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전국 어디든 주민센터에 가시면 직접 상담받고 신청할 수 있어요. 온라인이 어려우시면 주민센터 담당자가 친절하게 도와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잘못된 상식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못 받고 계세요. 이제 정확한 정보를 아셨으니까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의 정확한 기준과 계산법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돈 없으면 무조건 된다, 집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 현금 많으면 탈락한다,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 이런 잘못된 상식을 믿고 계셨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소득인정액이라는 정확한 계산 기준만 맞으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어요. 단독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수급 가능하고 이 금액은 단순한 월급이 아니라 모든 소득과 재산을 복잡하게 계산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특히 현금은 이천만 원까지 공제되고 주택은 지역별로 기본 재산액을 빼고 계산하고 근로소득은 백십만 원 공제 후 칠십 퍼센트만 인정되고 모든 재산은 연 사 퍼센트로 환산해서 계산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잘못 알고 계시면 한 달에 삼십사만 원씩 일 년이면 사백만 원 넘게 손해를 보시는 거예요. 반대로 정확히 알고 올바르게 확인하시면 여러분도 당당히 받을 수 있는 소중한 노후 보장책이 될 수 있고요. 제가 이십 년간 상담해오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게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아예 신청도 안 하시는 경우였어요. 나는 집 있어서 안 돼, 나는 현금 좀 있어서 안 돼 이렇게 미리 포기해버리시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계산해보면 전액 수령 가능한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반대로 나는 당연히 될 거야 하시던 분이 의외의 이유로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추측하지 마시고 반드시 정확하게 계산해 보셔야 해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예요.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해보시는 거예요. 포털 사이트에서 복지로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거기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 메뉴를 찾으시고 여러분의 소득과 재산을 정확히 입력해보세요. 통장 잔고, 적금, 보험, 주택 공시가격, 월 소득, 국민연금, 수령액 이런 걸 빠짐없이 입력하시면 바로 결과가 나와요. 혹시 계산 결과가 애매하게 나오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과 신청 절차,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실수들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서 작성하는 방법부터 언제 신청하는 게 가장 유리한지까지 실전에 도움되는 내용들로 준비해드릴게요. 오늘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셨으니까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잘못된 정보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을 들으시고 가장 놀라웠던 기준이 무엇인가요? 혹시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이 있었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